귀로 듣는 시사상식 매일 스무 개씩 풀어볼까요? 오늘은 스무 번째 학습입니다. 화팅! 여러분도 구름퀴즈.
영국의 경제학자로 인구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지만 식량은 산술급수적으로 증가한다고 주장했다. 이로 인해 인구와 식량의 불균형이 발생해 기근, 빈곤 등을 초래하며 성적 억제, 결혼 연기 등을 통한 인구 증가 억제를 제안했던 이 사람은 누구일까? 토머스맬서스. 어머니를 뜻하는 라틴어 mater와 도시를 뜻하는 폴리스의 합성어인 이것은 정치, 경제, 정보 등의 기능을 총괄하는 인구 백만 이상의 거대 도시를 뜻한다. 이것은 무엇일까? 메트로폴리스. 생태와 도시의 합성어로 환경적으로 건전하고 지속 가능한 개발을 목표로 하는 도시를 말한다. 천구백구십이 년 브라질 리우데자네이루에서 열린 리우회의 이후 도시개발 및 환경계획 분야에서 새롭게 대두된 개념으로 도시 내의 녹지 조성, 무공해 발전 시설 도입 등 다양한 방안을 제시하고 있는 이 도시는 무엇일까? 에코폴리스. 짧게는 하루에서 길게는 한두 달간 한시적으로 운영되는 매장으로 브랜드 홍보와 소비자 관심 유도에 활용된다. 입소문 효과를 극대화하고 제품 테스트 및 시장 반응 조사에도 유리하다. 미국, 일본, 유럽, 국내에서도 다양한 기업들이 마케팅 전략으로 활용하고 있는 이것은 무엇일까? 팝업스토어. 천팔백구십육 년 을미사변 후 고종과 왕세자가 일본의 위협을 피해 러시아 공사관으로 거처를 옮긴 사건이다. 고종은 약 일 년 후 경운궁으로 돌아와 대한제국을 선포하고 황제로 즉위했다. 이는 자주 독립을 선언한 상징적 사건이었으며 이후 광무개혁이 추진되었다. 이것은 무엇일까? 아관파천. 영화, 드라마의 촬영 및 제작 과정을 담은 다큐멘터리 형식의 영상물로 촬영 현장 에피소드, 배우 인터뷰, 감독 의도, 결말의 뒷이야기 등을 기록한다. 영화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생생하게 전달하는 이것은 무엇일까? 메이킹필름. 금융거래 시 가명이나 무기명 거래를 금지하고 실명이 확인된 경우에만 거래를 허용하는 제도로 천구백구십삼 년 김영삼 대통령이 집권한 문민정부 시절 전격 시행되었으며 금융거래의 투명성을 확보하고 부정부패를 줄이는 데 기여했다. 이 제도를 무엇이라고 할까? 금융실명제. 주식이나 채권을 보유하지 않고 매도 주문을 낸 후 주가가 하락하면 시장에서 되사서 차익을 얻는 투자 전략을 무엇이라 할까?
공매도. 기축통화인 달러가 유지되려면 미국의 무역 적자와 해외 수요가 필수적이나 이는 미국 경제에 부담을 주어 기축통화로서의 역할에 모순이 발생한다. 이런 모순 현상을 무엇이라 할까? 트리핀딜레마. 인터넷 방송을 의미하는 캐스트와 시민을 의미하는 시티즌의 합성어로 언제든지 원하는 프로그램을 선택 접속해 인터넷 방송을 즐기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용어는 무엇일까? 캐티즌. 조선 후기 유학의 한 갈래로 실사구시와 이용후생을 중심으로 연구하며 실용적 학문을 강조한 학문은 무엇일까? 실학. 시민이 매스미디어에 자유롭게 접근하여 의견을 제시하거나 반론을 제기할 수 있는 권리로 천구백육십칠 년 미국의 제롬 배런이 처음 주장했다. 신문, 잡지, 방송 등의 의견을 개진하거나 미디어 편집 운영에 참여할 권리 등 다양한 실현 방법이 논의되고 있는 이것은 어떤 권리일까? 액세스권. 미국과 구소련을 중심으로 한 동서 진영 간의 긴장 완화를 의미하는 프랑스어이다. 이 차 대전 이후 등장한 미소 중심의 냉전 체제가 육십 년대 말부터 다극 체제로 변화하며 긴장 완화가 시작되었으며 천구백칠십오 년 헬싱키에서 열린 유럽안보협력회의 삼십오 개국 정상회담 때 절정에 달했다. 이것은 무엇일까? 데탕트. 십사 세 이하 유소년 인구 백 명당 육십오 세 이상 노령 인구의 비율을 말한다. 이 지수가 삼십 이상이면 노령화 사회로 분류되며 지수가 높아질수록 부양해야 할 노년층이 많아지고 생산 인구 감소, 경제적 부담 증가 등의 사회적 문제가 발생한다. 이 지수는 무엇일까? 노령화 지수. 독일 사회학자 테니에스가 주장한 개념으로 혈연, 지연, 애정 등 본질 의지를 바탕으로 형성된 공동사회를 의미한다. 전통, 관습, 종교 등이 강하게 지배하며 정서적 일체감을 공유하는 폐쇄적인 사회 형태이다. 그러나 사회가 개방됨에 따라 점차 이익사회로 변화되는 이것은 무엇일까? 게마인샤프트. 서로 다른 통화를 약정된 환율에 따라 일정 시점에 교환하는 외환거래 방식을 말한다. 두 국가가 협정을 체결한 경우 한 나라의 외환위기가 발생하면 상대국이 즉시 외화를 융통해줘 유동성 위기를 해소할 수 있다. 이 협정은 무엇일까? 통화스와프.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 특정 인물의 얼굴 등을 합성한 영상으로 악용 시 디지털 성범죄 등의 문제를 초래하는 이 기술은 무엇일까?
딥페이크. 한 국가가 국내 산업 보호를 위해 관세 외의 수단으로 수입을 제한하는 정책으로 수량 제한, 수입허가제, 위생규정 등을 포함하는 이것은 무엇일까? 비관세장벽. 특정 국가의 수입품에 대해 다른 국가보다 낮은 관세율을 적용하는 제도로 개발도상국의 수출 지원에도 활용되는 이것은 무엇일까? 특혜관세. 기술과 도시의 합성어로 지방도시의 근교에 조성된 기술 중심의 기업이나 대학, 연구시설이 집중된 도시를 말한다. 연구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쾌적한 환경을 조성하고 연구 성과는 지역 내 기업에서 산업화함으로써 지방균형 발전을 도모하는 개념의 이 도시를 무엇이라고 할까? 테크노폴리스.
오늘 퀴즈 재밌으셨나요? 다음 회에 또 만나요.